됐고. 됐어, 됐어. 해피오. 입맛이 없나? 다른 간식은 없는데, 해피.
됐어, 됐어, 됐어. 오늘은 메주콩 글루텐을 어, 예비로 일단 대기를 시키고 옥수수 낚시를 해야 됩니다. 여기는 어, 블루길 잔챙이가 좀 설치는 곳이라서 옥수수 미끼를 쓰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곳이 되겠는데요. 에, 집어왕은 음, 이 집어제, 이 집어왕은 이 상황을 보고 에, 이 블루길 성화가 심하다 싶으면은 사용치 않고, 어, 어느 시간대에 야, 블루길이 그래도 어, 지금 같으면은 뭐 낚시하기에 큰 불편이 없겠다 싶은 상황이 되면은 그때 에, 이 집어왕을 뿌리는 것으로 전략을 그렇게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전자세에서 케미가 안 보이는, 케미 시야를 방해하는 수초 몇 개를 잘라야 됩니다. 어이구, 두부리 이게 뭔 짓이야.
오 단 뜰채를 지금 접어서, 줌을 접어서 삼 단으로 쓰는데요. 저기 수초 너머까지 가려면은 오 단이 돼야 됩니다. 오 단도 간당간당한 정도인데, 근데 저 수초를 붕어를 끌어내다가 수초를 못 넘어온 상태에서 뜰채로 마중을 나간다. 터뜨리기 쉽고 처박아 버리기 쉽죠. 저 언덕을 넘겨야 됩니다. 저 언덕을 오로지 낚싯대 힘으로 넘겨 가지고 짧은 발밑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짧은 뜰채질을 해야 실패가 없습니다. 야, 뭐야 이거. 푸, 뭔 힘을 이렇게 써. 이야, 가을붕어다 이제. 해표. 야, 또 토실토실하네. 좋은 힘에 비해서 씨알이 좀 아쉽습니다. 아이고, 이십구. 아이고야, 딱 삼십 점 오네. 월척입니다. 보기보다. 아이고야, 무시했는데 월척입니다. 어, 연밭붕어 어, 등은 걷고 어, 배는 누르고 체고 좋고. 이야, 윤기 보십시오. 윤기. 이 윤기가 정말 붕어 인물이 참 좋습니다. 이야, 야, 이거 뭐 사자급 되면 감당하겠나? 한 마디가 더 내려가야 되는데.
야야야야야야. 어디로 튀노, 어디로. 우와, 빠르다 빨라. 으아, 요건 좀 낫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우, 해피야, 요건 좀 붕어 같다. 붕어 같은 놈이 나왔어요. 이야, 인물 있네, 인물 있어. 잘생겼네. 됐어요. 와, 여기 붕어는 물면 일단 달리네. 해피오, 붕어도. <laughs> 간만에 보는 대물이다. 아, 삼십팔 되겠나? 육, 삼십육입니다. 이야, <laughs> 야, 이거 뭐 최고로 봐서는 거의 뭐 사자 부근 가는 잘생긴 붕어입니다. 윤기가, 윤기가 정말 좋고요. 뭐 지느러미 흠 하나 없고, 머리는 뾰족하고 체고가 급격히 높아진다. 빨리 자랐다. 여기 성장 여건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겠죠. 야, 잘생겼다. 야, 이 뭐 더위를 한방에 날려주는 멋진 붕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촬영되고 있지. 에피오 붕어도 붕어. 야야야야, 강개로 강개로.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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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우와, 좋다, 좋아. 에피오.
여기는 손 마시고 뭐고 강제 집행하지 않으면은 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밑에 연줄기가 많은 데다가 붕어가 물면은 바로 달리기 때문에. 얼마 나오나? 삼십오. 아까보다 일 센티미터 줄었네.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야, <laughs> 붕어, 붕어 인물이 아주 뭐 예술입니다, 예술. 이야, 이건 뭐 이렇게 잘생길 수가 있나. 이야, 대한민국 일 등. 인물 좋다 하는 곳에 붕어하고 견주었을 때 어디 가도 빠지진 않겠다. 잘생겼고 채색도 좋고 윤기도 좋다. 윤기가 정말 좋습니다. 에! 삼십삼인데 해표 조용히 해. 삼십삼인데 야, 역시 이 저수지 붕어 참 인물이 대단합니다. 아, 두께조차 두께까지도 어, 두께도 이렇게 두껍습니다. 야, 이 더운 날씨에 <laughs> 버틴 보람이 있네. 야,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이고, 시원하게 쏟아줍니다. 야, 더위 속에 이 비를 구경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좋구나. 좋아, 좋아. 그렇다, 그렇다. 비, 비, 우와, 고기 좋다, 좋아. 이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비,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가. 해피오. 해피야, 붕어, 붕어. 붕어, 붕어. 붕어. 우와. 이야. <laughs> 우와, 이게 얼마나 나오나. 칠. 삼십칠인데요. 삼십칠인데, 물속에서 나올 때는 사자처럼 보입니다. 우와. 이 정도 붕어 같으면 인물 자랑 좀 해도 되겠죠. 그늘이라 잘 안 보이나. 이야, 붕어 정말, 인물 정말 대단합니다. 이 체형도 좋지만 이 비늘 채색하고 그리고 어, 이, 이 윤기, 이게 정말 보기 좋습니다. 이야, 힘도 좋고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야, 붕어 굉장하네, 굉장해. 삼십칠이라. 이게 마릿수 월척에다가 삼십칠까지 나왔는데, 뭐 이왕이면은 사자도 한 마리 섞여주면 좋겠지만은 아직까지는 날씨 조건이 사자급이 움직이기에는 조금 부족하다. 여기에 가을을 재촉하는 비라도 한번 제대로 내려주고 나면은 그때는 그야말로 대물들이 움직이겠죠.
오늘은 이 월척 마리수만 해도 정말 횡재수 같습니다. 배이삭이 패면서 심각할 정도로 배수가 지금 전반적으로 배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여기는 지금 현재도 저 우측 수로를 통해서 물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 심각한 배수철이기 때문에 이 양수된 물이 물을 끌어올리니까 만수위가 돼 가지고 오히려 이 더운데 차가운 수로물이 들어오니까 포항이 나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될 시각입니다. 여름 내내 더위와 잔챙이 잡어에 시달리다가 모처럼 월척을 마리수로 낚아서 어, 저는 즐거운 조행을 했는데, 아마 이번 주, 그러니까 오늘 내일까지는 배수 때문에 출조하신 분들 고생들 하셨을 겁니다. 다음 주가 되면은 배수도 거의 끝이 났을 테고, 뭐 좀 늦은 지역, 일부 지역 외에는 거의 배수가 끝이 날 겁니다. 그리고 새벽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이 가을 붕어가 입질을 시작하는데요. 그게 아마 다음 주면은 시작되지 않을까. 다음 주면은 많은 이 포인트에서 새벽 입질을 받을 수가 있겠다. 일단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해보고요. 어, 이제 난로를 준비해야 됩니다.
어, 난로를 준비하고 어, 이, 이 얇은 음, 방수포 정도 준비해 가지고 새벽에 잠시 눈을 붙이면서 난로를 아주 약하게 켜놓으면 피로가 싹 풀리죠. 어, 그렇지 않고 그냥 음, 뭐 간단한 점프 하나를 가지고 새벽을 맞으면은 상당히 추울 겁니다. 그래 버리면은 다음날 피곤하죠. 어, 이 가을낚시 준비 철저히 하셔 가지고 어, 이 여름 동안 어, 못 보셨던 그 찌맛 손맛 원 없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놀아.